나 어지간한 축구
옆 사람 딱밤 때리기?
딱밤 때리고 버티기.
딱밤 때려 버티기. 아 진짜 완전 꿀잼 영상각이다 이거.
아 근데 지금 애들이 다 죽었어. 빨리.
집에 보내주던가.
어?
집에 보내주던가.
그건 안 돼.
어쩌라는 거지 나한테?
뭐 없잖아.
그 여기 중재자는 네 옆에 있는 애거든. 제일 미친 새끼거든 걔가.
나 니값 하는 중.
제일 미친 새끼 설득 못하면 아무도 안 돼.
미안. 일어나요. 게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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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!
아 씨발 꿀잼.
좋아 좋아.
야 23층 씨발 들어와.
와 누군지 몰라도 고층에 사네.
아,
야 점점 내려간다 너네.
아 잠깐만 4
내려간다 너네.
5 0 아, 아,
치워 치워.
아.
8층 8층
얘들아 내려간다 너네 점점.
8층 입주.
야 올려 빨리. 12. 아.
아쌍! 누가 울었네? 야 뭐야?
근데 이거 맞.